치매 예방 퀴즈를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60초 동안 숨겨진 단어를 찾아보세요. 준비되셨나요? 시작합니다. 정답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깨소금, 분홍색, 인절미. 정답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여름철, 널뛰기, 대학원.
정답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수목원, 신문지, 맘모스. 정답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오른손, 스파크, 커플링.
정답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목소리, 거북이, 새우깡. 정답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유리컵, 이웃집, 구설수.
정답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무조건, 유산균, 생명수. 정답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글루, 고주파, 강원도. 정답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슬럼프, 손바닥, 샌드백.
정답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헤드셋, 턱수염, 느낌표. 즐겁게 퀴즈는 푸셨나요? 여러분들의 구독과 댓글, 좋아요는 퀴즈를 제작하는 힘이 됩니다.